어제 오후에 어, 에스비에스 단독 보도였죠. 그 트레이닝 파트 잡음이 일면서 어, 이게 무슨 얘기인지 저도 사실은 이제 그 기사로만 봐서 어, 삼성이 갑질 또 비활동 기간 단체 활동 어, 여러 가지 이제 좀 논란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어쨌든 이 기사의 포인트는 어, 갑질을 포인트로 잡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삼성의 트레이닝 팀으로 B로 명시된,
음.
네네.
B로 된 분과 그리고 A라는 분, 이 두 분에 대한 이야기가 거론이 되고 거기에 또 다른 이 삼성 선수들이 다른 센터에 가서 이렇게 운동을 해서 거기에 A라는 코치가 이렇게 투입이 돼서 여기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이 여러 가지 논란들이 파생적으로 나오게 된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음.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이 보도가 나오는 순간에 뭐 터질 게 터졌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어쨌든 시즌 중후반부터 계속 이 구단에서 이야기가 나왔던, 내부에서 나왔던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네. 음.
그래서 이 보도에 나왔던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는 제가 또 이런 삼성의 입장을 또 막 들어봤었는데요.
음.
그래서 이 왜, 일단은 왜 그 센터에 선수들을 맡겼냐, 일부분 이렇게 해서 맡겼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는 경산에 있는 그 훈련 트레이닝,
음. 음.
훈련장.
어, 훈련장이 공사 중이었고 라팍도 공사를 앞두고 있어서 그런 어수선한 분위기에서 시설이 모자라니까 자율 훈련할 시설을 주자고 해서 그
음. 아. 예. 음.
음.
센터를 대체 장소로 계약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용을 지불하고 선수들에게 자율적으로 하라고 해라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것을 뭐 억지로 뭐 이렇게 비활동 기간 중에 뭐 훈련하라
음. 음, 음. 네.
음.
이런 개념은 아니었던 것 같고요.
음.
왜냐면 그 트레이너 파견을 했다거나 그런 게 아니고 어쨌든 이 센터를 운영하시는 분도 삼성에서 일했던 트레이너
음. 음.
음.
출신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차저차 이렇게 아는 선수들이 이렇게 아름아름해서 이렇게 자율훈련자 개념으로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되는 것이 그 당시에 트레이너 수가 좀 부족을 한 거죠.
예. 음.
뭐, 왜냐하면 거기에 원래 있는 회원 수보다 삼성 선수들이 와서 훈련하게 되면은 또 봐줘야, 봐줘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개념에서 아르바이트 개념으로 삼성에 있던 트레이너들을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해서 음.
예, 예, 예. 음. 그렇겠죠. 예. 음. 음. 어.
트레이닝 팀장을 통해서 이렇게 하자라고 그렇게 됐었는데 어쨌든 구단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일임을 해서 이렇게 뭐 월급, 뭐 아르바이트 돈을
음. 음, 음. 음.
음.
주는 식으로 이렇게 형식으로 된 걸로 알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네, 네네,
이슈를 잠깐 이제 혹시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잠시 좀 정리를 해드리면, 그러니까 어제 이제 에스비에스의 단독 보도는 삼성 구단이 트레이닝 팀장이 비활동 기간의 선수들을 훈련을 시키고 이를 도운 트레이너 팀원들은 최저임금에도 못 미치는 보수를 받았다고 이야기를 해서 어, 문제가 됐는데, 비활동 기간, 뭐 이제 야구를 좀 아시는 분들은 다 알지만 비활동 기간이라는 그 단어의 정의도 좀 얘기를 좀 해주실
네,
음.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모르시는 분들도 좀 계실 것 같아서.
그렇죠. 그 프로야구 선수들은 시즌이 끝난 뒤에는 딱 십일월까지만 그 월급이 나오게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선수들이 자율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활동입니다.
음.
구단에서 억지로 훈련을 하거나 이렇게 강요할 수 없는 기간이 스프링 캠프 떠나기 전까지 이렇게 있는데 그 기간에 비활동 기간이라고 해서 그 비활동 기간에 어떤 운동장에서 나와서 코치가 지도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없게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그 비활동 기간에 할 수 있는 그런 행동이 맞느냐 여부에 대해서 논란이 빚어낼 만한 상황이긴 했죠.
네. 음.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어. 이게 일종의 이제 저 무노동 무임금 원칙이에요.
네.
그러니까 일반인들에게 쉽게 에, 그 받아들이려면, 그러니까 어, 월급이 안 나오니까 일을 안 하는 거죠.
네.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네.
열 달로 나눠서 받죠.
맞아요.
네.
예.
프로야구 선수들은. 그래서 십, 십일월, 십이월 이때가
네.
음.
이제 돈을 안 받으니까 이제 아예 활동 기간이
네.
음.
없고 그 운동도 안 하고 이게 쉬는, 쉬는 기간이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런데 이제 저 해당 트레이닝 팀장이 지난해 겨울에 코치에게 얘기를 해서 외부 트레이닝 센터에 한 사십 명 정도를 보냈고,
네.
네네네.
어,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지시를 했고, 그 해당 센터는 어, 신임 트레이닝 팀장이 삼성에 합류하기 전에 근무했던 곳이었고, 구단은
음.
어, 신임 티-, 트레이너 팀장보다는 그 전에 삼성에
음. 아, 그 전에.
음.
일했던 분이라서 또 구단이랑도 또 아는 사이였나 봐, 보더라고요.
음. 아, 그렇군요.
네네네.
예.
신임 팀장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엔씨에서도 뭐 일했던
음.
네.
아, 예, 예.
그 분이시기도 하고 따로 이렇게 센터를 운영하시던 분이기도 했는데 어쨌든 그냥 바로 삼성에 연락하기보단 팀장한테 연락해서 이 트레이너 몇 명 우리가 파견을 좀 받자 이렇게 해서 센터에서 연락을 해서 받은 걸로 알고 있고, 근데 문제가 되는 것은 이 보도에서는 그 임금을 제대로 받지 못했다로
음. 어. 네네. 음. 그렇죠.
음.
음,
시작해서 예의 코치의 그런 폭로가 나오게 된 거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이 또 문제가 돼서 나온 것 같고, 여기에서 또 다른 부-, 보도에 여러 가지 문제점 나왔습니다.
음.
뭐 그 단장 딸을 그 센터에서 이렇게 병원에 갈 때 데려다 주라고 해라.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것은 트레이너가 해야 될 의무가 아닌데 왜 이것을
음.
음.
갑질이다.
해야 되느냐. 예, 그렇죠.
예.
한마디로 이게 갑질이 아니냐 이렇게 했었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물어봤더니 그 센터 자체를 단장님 딸이
예, 예, 예. 음. 음.
음.
아직도 다니고 있긴 해요. 그러니까 뭐 헬스장 수준의 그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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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념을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비를 내고 다니고 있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다니고 있는 곳이긴 한데 지도 같은 거 따로 받은 적이 없다라는 게 삼성 구단의 설명입니다.
네. 음. 음.
그런데 그 딱
네.
음.
한 번 센터 사장이 해당 코치에게 병원에 간다니까 한번 차 라이드 해줘라 이렇게 해서 얻어 탄 것밖에 없다라는 이런 입장을 내놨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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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이 정도는 제가 그래서 삼성의 입장을 이렇게 들어본 거긴 한데, 저는 어쨌든 이것은 약간 일부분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네.
왜냐면은 삼성의 시즌 전체를 통틀어 봤을 때 어, 시즌 막판까지 제가 느꼈던 것은 어, 삼성의 이 트레이닝 그 팀 자체에 대한 이 문제점이 조금은 크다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이 보도 자체만으로 보면은 또 이 해당 코치에 대한 그 서로에 대한 임금 지불 문제와 이런 것들이 엮인 갑질에 대한 논란이긴 하지만은 이 트레이닝 자, 팀 자체의 문제로 봤을 때 어, 삼성이 그동안 선수 관리를 어떻게 했느냐에 대한 이런 약간 회의적인 시선 그리고 의문적인 시선이 계속 나왔었던 것도 저도 사실이거든요.
음. 음. 어. 예. 음. 음. 네.
그래서 또 오늘도 다른 곳에서 이렇게 보도들이 계속 나왔던
음. 네.
음.
것들이 어쨌든 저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터질 게 터졌다는 이 말처럼 계속해서 팀 내에서 나오고 있었던 이야기들입니다.
음.
그래서 어, 거기에서 두각된 게 카데나스 선수, 지금은 뭐 이름을
그렇죠.
네.
바꾼 뭐 카데나스 선수인데 어, 사실 이 보도된 내용은 키움이 밝힌 내용과 약간의 일목상, 일맥상통을 합니다.
네. 음. 바로, 예.
네.
왜냐하면은 키움이 카데나스 선수를 처음에 데리고 갔을 때 어떻게 그 아팠던 선수고 태업인 선수를 왜 데리고
음. 음.
음.
갔느냐고 했을 때 키움이 우리가 알 때는 그때 허리가 아니고 옆구리가
그렇죠.
음.
진짜로 아팠다고 하더라.
음.
검사 결과도 있다. 하지만 지금 다 나아졌다라고 하는 것이 그것인데 그 당시에는 어, 키움의 그런 해명이 나오긴 했지만은 아직도 카데나스에 대한 불신이 좀 많이 크긴 했었죠.
음.
그런데 오늘도 다시 이렇게 보도가 나오게 되면서 카데나스 선수가 정말로 이게 아팠다라는 사실,
음.
음.
그리고 카데나스 선수 외에도 다른 선수들이 이렇게 아프거나 했던 그런 사실들이 구단 코칭 스태프나 이런 것이 전달되지 않았다는 음.
음.
그런 소통의 문제가 이렇게 불거지게 되면서 과연 이것이 트레이닝 팀만의 잘못이냐 아니면은 트레이닝 팀과 또 그를 고용한 구단과 연관된 것이냐, 이걸로 인해서 지금 한창 논란이 빚어지고 있는 거잖아요.
네. 음. 음. 어허. 음.
그래서 저도 이렇게 시즌 중에 계속 취재를 하고 이런 것을 봤을 때는 선수들의 불만이 정말 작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올 시즌 삼성의 이런 트레이닝 파트나 어떤 선수가 부상이나 이런 점을 봤을 때 항상 좀 쉬쉬하면서 하는 경향이 있었거든요.
음. 어.
그래서 저도 카데나스 선수의 부상 여부를 봤을 때는 정말 다들 감독이고 모든 관계자들 의문이라고 할 만큼, 근데 병원에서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다라고 했는데 그렇다면 카데나스 선수는 정말로 아팠었는데 이 병원에서 나온 검진 결과를 그럼 트레이닝 파트에서 잘못 전달을 한 것이냐 아니면은 이것을 일부러 보고를 하지 않은 것이냐, 이런 것에 대한 의혹이 나오고 있는 거죠.
아하. 음. 네. 어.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카데나스 선수가 어, 이런 일련의 과정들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정말 욕도 많이 먹고
아.
음.
케이비오 리그에서도 어떻게 보면
그렇죠.
태업 논란.
다시는 뛸 수 없게 된, 네,
네.
네.
태업 논란이 불거지게 되는 사실이 지금 뒤늦게나마 나, 나오게 되면서 이렇게 팬분들도 많이 이렇게 어, 화가 나신 그런 상황인데요.
음, 음. 네.
그래서 이런 트레이닝 팀에 대한 문제나 이런 것들을 삼성이 지금은 좀 어떤 식으로 또 해명을 하고 어떤 입장을 내보낼지가 저도 좀 궁금하기도 하고, 어, 저도 이렇게 한마디 말씀드리자면은 계속해서 트레이닝 팀에 대한
음. 음.
음.
선수단에 대한 불만이나 이런 것들이 비슷한 맥락에서 계속 소리가 나왔던 것은 사실입니다.
음.
네.
그 어제 무슨 녹음본 그 녹취본이 있었어요?
그쵸.
네.
예.
그런 게 좀 있었죠.
예.
해당 트레이너 팀장 뭐
예.
네네네.
녹음본이 좀 나오긴 했었죠.
예.
네네.
근데 뭐 구단이 머리를 쓴 것이다. 뭐 약간 이런, 이런 뉘앙스가 좀 있었죠.
음. 그러니까 비활동 기간에 선수들을 훈련을 시키면서, 예.
네. 네.
네.
그래서, 어, 저도 시즌 중간에 삼성 담당을 하면서 취재하면서 살짝은 답답한 부분이 있었는데요.
음. 네.
카데나스 선수 말고도 코너 선수가 다쳤을 때 계속 박진만 감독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단 말이죠.
아, 그 맞아요. 음.
음.
이 부분을 어떻게 찍어서 어디가 손상이 나왔는데 그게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이게 손상인지 아니면 그냥 넘어갈 시술로 될 정도인지 그게 다르다고 한다라고 했거든요.
음. 음. 네.
근데 감독 입장에서는 트레이닝 파트 그렇게 보고를 하면은 그 정도면은 어, 이게 잘 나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부상이 아닌가라고 했는데 저는 포스트 시즌 다가오면서 코너 선수에 대한 별 기별이 없는 거 보고 아, 그 부상이 사실은 큰 거였구나라는 걸 뒤늦게 좀 깨닫게 됐거든요.
음. 음. 큰 거였구나. 예.
그래서 팀 내에서도 이렇게 계속해서 이야기들이 나오는 것이, 어, 전반적으로 부상에 대해서 좀 쉬쉬하는
음.
네.
분위기이기 때문에 이게 딱 누가 안 좋다 이거를 공개적으로 이렇게 나오, 왜냐면은 작년에 삼성이 많은 부상 때문에 그거에 대해 리스크가 또 있었기도 했었고 그런 시선에 대한 부담이 적지 않았고 그래서 선수들이 직접 이렇게 아파서 바로 치료를 받고 이렇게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런 것들이 어쩔 수 없이 알려지게 되잖아요.
음. 맞아요. 예, 예. 음.
왜냐하면 전력에 영향이 가는 부분이라 또 보도가 나오지 않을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이 팀은 뭐가 아프다거나 하면은 잘 나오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도
그렇죠. 음. 음. 어.
음.
저도 이렇게 듣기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계속 그 취재를 하고 있었고 그런데 어 그냥 마냥 뭐 이거를 숨겼다 어떻게 됐다라는 걸로 이렇게 뭐 기사를 쓰거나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저도 계속 주시를 하고 있던 상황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동시다발적으로 나오고 있어서 한동안 이런 논란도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삼성이 이것에 대한 대처를 어떻게 해야 될지가 궁금합니다.
네. 어, 그러고 보니까 그 앞서 이제 그 기사에 저희가 보여드렸던 기사에도 그 말려, 말미에 그 얘기가 있네요. 지금 이십삼 년에 삼성 선수의 부상자 명단에 오른 게 열일곱 번인데 올해는 스물아홉 번으로
네네네.
음.
아, 급등했다는 거예요. 예.
네네. 그런데 그렇게 많아진 것 자체가 저희가 체감이 안 됐잖아요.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어, 사실상 알려진 것은 그게 크게 많지 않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작년에는 정말 부상이 되면 곧이곧대로 해서 부-, 줄부상이 나오고 하고 이런 상황이었는데 뭐 부상을 입는 것 자체에 대해서는 경기 중이거나 어떻게 피할 수 없는 상황이긴 하지만은 왜 이런 것들이 잘 알려지지 않았고 그렇게 되지, 됐을까라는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네. 음. 있죠. 예, 예. 음. 그렇죠.
음.
뭐 전략적으로 그렇게 할 수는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뭐 포스트 시즌 이런 중요한 경기에서 그전에도 뭐 다른 팀들이 이 선수가 뭐 정말 좀 이상이 있어서 못 나오는 거를 누구나 뻔히 알고 있지만은 팀의 사기나 이런 것들을 위해서 조금은 뭐 알려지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있지만은, 어, 삼성 같은 경우에는 올해는 좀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잦았기 때문에 근데 이게 과연 뭐 트레이너 팀장의 독단적인 판단인지 아니면 지시를 받았는지 아니면 트레이닝 팀의 무능으로 이것 자체가 알아채지 못했던 건지 근데 그거면 정말 문제인 거거든요.
음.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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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죠.
앞으로 삼성 선수들을 관리하고 해야 되는 거, 부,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좀 명확한 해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사실 그 가을 야구 특히 이제 저 어, 한국 시리즈 들어왔을 때도 구자욱 선수가 뛰느냐 못 뛰느냐에 대한 부분도 저희도 뭐 매 경기 얘기를 했을 정도고 사실 명확히 이제 부상을 당하고 야구인들은 아, 저 정도 부상이면 쉽지 않겠다 그랬는데 구단은 공식 발표를 좀 미뤘었어요.
네. 음. 어, 쉽지 않겠다. 네.
그죠?
맞아요.
그렇죠.
예.
계속 어떻게 보면은 감독은 계속 거짓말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음. 그러니까요.
음.
구자욱 선수는 오늘 대기한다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사실상 저도 구자욱 선수가 처음 야구장에 합류한 날 봤을 때 저도 안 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네.
그런데 이것을 명확히 우리 구자욱 못 뛴다라고 할 수 없는 그런
음.
음.
상황인 것도 다 이해를 하긴 하지만요. 어, 근데 그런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이 약간의 좀 큰 보여주기 식이 아니었나라는 그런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
음. 네.
왜냐면은 그 이지마 병원은 제가 듣기로는 근육보단 뼈에 좀
그렇죠.
맞아요.
그 전문적인 곳이기
예.
네.
때문에 근데 실제로 거기 갔더니 뭐 그 당시에 일본도 포스트 시즌 치르고 있어서 뭐 요코하마 선수가 와 있고 그랬었다고 하긴 해요.
음. 맞아요.
거기서도.
음.
그래서 삼성도 급하니까 이렇게 보냈을 수는 있는데 어, 그런 구자욱 선수나 이런 사례들을 봤을 때 코너 선수도 끝까지 포스트 시즌 직전까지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미국에 이미 간 사실조차도 나중에 알려질 정도로 뭔가 계속 시시한 분위기에서 이렇게 됐는데 이게 전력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은 어, 여론의 욕을 먹지 않기 위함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도 계속 이것에 대한 의문점이 계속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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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오늘 이제 아마 이종열 단장이 요 시간대쯤에 이제 그 윈터 미팅을 끝내고 입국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마 구단의 이제 뭐, 어, 그 입장을 곧 그 발표하겠죠?
네.
네, 아마도 이 정도로 좀 사태가 불거졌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도 보도가 계속 나오긴 했지만은 계속 다른 보도들도 많이 나올 거거든요.
음.
저뿐만이 아니라 이 삼성 트레이닝, 삼성을 좀 담당 오래 하거나 했던 사람들은 어, 이런 현 상황에 대해서 모두 거의 다 인지를 하고 있었을 겁니다.
음.
그런데 사실상 올해 뭐 삼성이 꼴찌를 한 것도 아니고 성적을 낸 팀이기도 하고 그래서 어쨌든 뭐 좋은 분위기 속에 또 내년을 좀 바라봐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뭐 어떠한 계기도 없이 갑자기 뭐 이런 계기도 없이 이렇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계속 지켜만 보고 있었던 상황이긴 하죠.
음. 그렇죠. 음. 음. 네.
그런데 어제 이런 보도를 계기로 이렇게 앞으로 이제 터질 듯이 계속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네.
네.